뭐야, 얘네 거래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왜?
<laughs> 완전 초대형 하트. 이거, 이것도 이만 원짜리야. <laughs>
좋아, 너지?
티비.
맥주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보면은 저희 집에 말랑이가 이벤트 당첨자 선물로 거의 다 나갔습니다. 우리 뚜아뚜지 남은 말랑이라고는 이제 뚜아 건 요거, 요거고, 어? 뚜지 거는 요거. 자, 여기에 이렇게가 있거든요. 어? 요걸 이제 가지고 놀다 보니까 애들이 좀 질리는지 거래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말랑이 거래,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요즘 말랑이 거래 인기잖아요.
말랑이 거래.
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대형 팝이, 우리 집에 근데 대형 팝잇은 많아. 초대형 팝잇은 많아. 그냥 거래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빠가 나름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뭐, 뭐냐면, 자, 자, 옆으로 좀 치워볼래요? 짠! 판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판을 유튜브 보니까 이거 판을 만들어서 거래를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도화지에다가, 아, 요, 요 대형 팝잇은 내려놔도 돼요. 어, 이 도화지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야, 여기다 말랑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이것도 가져가는 건가 보다.
네, 말랑이를, <laughs> 말랑이를 여기다 놓고요. 어, 반을 갈랐죠. 플러스, 여기 이건 뭐냐면, 아, 부족해, 부족해, 이걸로 부족해, 더, 더 주세요.
더 많이 주라고?
그거고요.
그래, 이거 계속 눌러도 돼요?
이거는, 이거는 말랑이 승인.
이거 계속 눌러도 돼요?
어, 그거는 뭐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죠, 뭐. 그 다음에 이건 말랑이 승인, 거래 승인, 그 다음에 이거는 말랑이 거래 거부입니다. 아셨죠?
네.
자, 요런 판을 이용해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요 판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 받아줄 거예요.
어, 만두. 가장 노멀한 만두, 만두. 만두 말랑.
일단 처음엔 말랑.
천 원짜리 만두. 과연, 뚜지는, 듬듬, 뜨그듬. 그 다음 뚜지가 내놓은 건 선인장 말랑입니다. 자, 뚜아 누르세요. 승인! 말랑이 거래. 어, 더 달래, 더 달래, 더 달래, 더 달래, 더 달래.
뭐?
이것까지 더 달래. 어,
아.
토마토도 부족해? 아니, 뭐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얘들아.
아니, 아니, 계속 눌러.
야, 너 계속 누르면 어떡해! 그럼 너 거부 눌러버려. 안 한다고. 어, 이 선인장 이게 뭐라고, 이거. 천 원짜리 이거. 말랑이 거래.
랑이거래.
자, 우리가, 자, 우리 뚜뚜간 여러분들, 저희가 잘 못해도 이해해주세요. 저도, 네, 유튜브 보긴 했는데, 에, 오케이.
이제 나 먼저.
이번엔 뚜 차례. 어, 오, 이거 진짜 먹는 옥수수 아니야?
빠바.
자, 진짜 옥수수 말랑입니다.
전에.
오, 요건 좀 비싸. 요거 뚜지야, 이거 좀 비싸. 좀 비싸게 받아도 돼, 알았지?
그러면.
어, 당근. 아! 부족하대. 과연 뚜아의 선택은? 어, 뭐야? <laughs> 안 바꾸고 말겠다! 어, 다시 가져가세요. 안 바꾼대요. <laughs> 다시 뚜아, 다시 가져가세요.
네?
어, 그래. 자, 이번엔 뚜아. 토마토.
오, 요거는 뭐냐면 누르면은 뿅, 뿅, 뿅. 더 달라고요?
저는 이거 한번 눌러본 적 없어요.
아, 이 토마토 새 거라 이거죠?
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오, 오, 승인. 좋아, 거래했고요. 자, 다음 뚜지가 내놓은 거는 이 squishy네요. 유니콘 squishy. 느든.
더?
네. 오, 뭐야? 야, 이거 너무 손해 아니야, 뚜아야, 니가? 오, 이거는, 야, 이거는 천 원짜리고 이거는 만 원짜리인데? 괜찮아, 그래도?
네?
어? 어, 일단 눌렀어요. 오! <laughs> 바꿨습니다. 오, 뚜지, 이득이야. 자, 다음, 뚜아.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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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오, 이거 뭐죠? 아, 랜덤 박스. 뒤집으면, 짠, 뒤집으면 이렇게 펭귄 나와요. 자, 뚜지. 등등, 등등, 등등. 뭐야? 얘네들은 거래를 할 줄 모르나? <laughs> 야, 이만 원짜리를. <laughs>
<laughs>
뭐야?
아, 네, 저 다시 바꿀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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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형 팝잇끼리의 거래인가요?
응?
뭐예요? 아, 부족해. 더, 더, 더.
뭐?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어, 이거에 이것까지 더하면 어때요?
아!
어, 아, 어, 더 달라.
두 개, 한 개.
<laughs>
더 줘. 거래한 거 주면 안 돼.
북어. 어때요? 뭐? 뭐야?
이거 싫어.
아, X 눌렀어요. 보고 싫대요.
에이, 빠밤.
어? 생지.
거래 성공!
오케이. 그러면 어머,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는 뚜지가 가져가고. 자, 또 바꿨어요. 또 이렇게 일주일 바꿔서 노는 거지 뭐. 생지가 좋은가 보다, 뚜아가. 어? 어, 다음 이거 나왔어요. 이거는 누르면, 어? 아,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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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 거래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왜?
<laughs> 완전 초대형 하트, 이거, 이것도 이만 원짜리야. <laughs> 열 배, 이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어때요? 뚜지?
저는,
더 달라. 너도 더 달래. 얘도 더. 아, 여기 왔어요. 뭐죠? 이것도 주는 거야?
응, 응.
진짜? 와, 이거 진짜 이득인데?
이거랑 이거랑 주사위.
야!
와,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 이거 육십 센티미터짜리 진짜 커요.
오늘 신제품입니다.
이거 완전 뚜아뚜지 옷, 옷 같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laughs> 보세요. 진짜 크죠? 와, 이게 진짜 육십 센티미터짜리가 나왔더라고요. 이거 얼마인 줄 알아?
뭔데?
이거 이만 칠천 원이야. 하나에. 우와.
이 만 이건 몇만 원이야?
우와. 이거? 이거는 만 얼마였던 것 같아. 이건 게임할 수 있는 이거고. 야, 이거는 뚜아가 이거 너무 손해 아니야? 일단은 뚜아 여기 오-, 어, 그러니까 뚜아는 비싼 걸 주고 뚜지는 싼 걸 줬어.
손해야 근데 뭐야?
그러면은 아, 근데 너무 손해야. 약간 이렇게 얘기할, 뭐라고 말해야 되지?
손해가 뭐야?
아, 어쨌든 좀 부, 불리하다.
분리가 뭐지?
<laughs> 아니야.
분리가 뭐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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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손해야?
자, 어쨌든, 어쨌든 뚜아는 자, 육십 센티미터짜리 저 팝잇을 꺼냈습니다.
이제 이야기 시작됐는데?
과연 이거와 게임, 게임판 팝, 푸시팝과 이 말랑이로 가능할까요?
아, 뭐야, 뭐야.
넌 왜 또 끄네? <laughs> 왜 또 끄네? 세 개나 주면 어떡해? X, 넌 왜, 왜 X야? 어?
아니, 왜?
뭐야, 얘네. 뭐야, 좋다.
어.
이번에, 이번에 좋다 이거야? 어? 너는? 너는? 너도 좋아? 좋아. 이거는, 자, 뚜지한테 가고.
쭈!
자, 요, 요거는 이제 뚜한테 갑니다. 어, 다음 바나나야? 오케이.
저는 수아가 손이니까 저도 짜자잔!
네. 오, 얘네들이 진짜. 이런 말랑이 거래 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이건 진짜.
짜잔! 근데 저희 진짜 말라는 거 없어요.
짠. 어, 맞아요. 우리 집에 이제 몇 개 없죠. 아빠가 또 동대문 다녀올 거예요. 자, 뭐야, 넌 또 네가 큰 거 내놓고 무조건 더 달라고.
뭐?
<laughs> 자, 요거 줬어요. <laughs> 이거 두 개로 이만 원짜리. 자, 당근까지 네 개예요. 바꿀 거예요?
네.
네?
네.
바꾼대요. 자, 그럼 해바라기는 또 할 거예요, 이제부터. 자,
야, 나, 나 네 개 줬어.
네 개나 줬어? <laughs>
자, 이제 내 거야.
부족한 실력으로 말랑이 거래를 해봤습니다. 물론 정석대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아직 잘 그런 걸 잘 몰라요.
나 손해야! 나 손해야!
<laughs> 아, 일단 해봤습니다. 요거 저희 애들이 이렇게 또 일주일 바-, 일주일 놀다가 또 거-, 자기들끼리 거래해서 또 바꿔서 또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바꾼 거 마음에 드나요, 뚜지?
응.
마음에 들어요?
네.
자, 어쨌든 일주일 동안 이렇게 자, 또 가지고 놀고 있-, 또 거래해보자. 어때?
좋아!
좋아?
말랑이 거래 성공! 야, 빠이야!